시간에는 1차 방정식의 활용 850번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문제를 먼저 한번 읽어보면 장미와 백합이 섞인 꽃 바구니를 만들려고 한다. 자, 장미는 한 송이에 500원, 백합은 한 송이에 700원으로 두 꽃을 합하여 15송이를 사서 1,500원짜리 바구니에 담았더니 자, 10,000원이 되었다라고 했습니다. 자, 얘 지금 무슨 말이냐면은 꽃이 두 종류가 있습니다. 꽃이 두 종류가 있어요. 그러면 이 꽃 두 종류와 바구니를 이렇게 담아서 바구니에 담아가지고 얘가 10,000원이 됐다는 이야기야. 10,000원. 그러면은 자, 여기서 지금 묻는 게 뭐냐면은 장미와 백합을 각각 몇 송이씩 샀는지 구하시오. 합쳐서 몇 송이 샀어요? 15송이 샀지. 그러면 장미를 X송이라고 한다면 백합은 자, 15 빼기 X송이라고 이렇게 괄호를 쳐서 표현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계산하느냐? 장미의 가격은 한 송이에 500원이니까 500 곱하기 X가 장미의 금액이고 플러스 백합의 금액 700 곱하기 15 빼기 X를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바구니 가격 1,500원까지 합치면 얘가 총 금액인 10,000원이 된다라고 이렇게 식을 세우면 됩니다. 자, 계산 한번 해보면 500x 플러스, 자, 얘 곱하면은 15 곱하기 700, 자, 5, 7이 35, 그 다음에 이렇게 되니까 15,000 빼기 700x 플러스 1500은 만. 자, 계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x가 빠졌네. 자, 얘를 500x와 빼기 700x를 결합하면 마이너스 200x가 되고, 자, 얘들 두 개 계산하면은 12,000원이 되죠. 12,000원. 12,000원을 우변으로 이항하겠습니다. 그러면 만 빼기 12,000이 돼서, 자, 우변은 마이너스 2,000이 되고 좌변은 마이너스 200이 되니 200x가 되니까 양변을 마이너스 200으로 나누어 주면, 마이너스 200으로 나누어 주면, 자, 약분해서 좌변은 x가 되고 우변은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플러스 플러스 되고 0 두 개 없애고, 자, 약분 2로 약분해 주면은 바로 10이 됩니다. 자, 장미는 10송이고 그리고 백합은 15 빼기 10이니까 5송이가 바로 백합이 되겠죠. 백합.